엄마 줄게, 엄마 줄게. 엄마가 줄게요. 흘리니까. 현지 숨 쉬고 먹자.
어우, 잘 먹은 것 같더라고, 아빠도. 오. 어. <laughs> 그거 먹으면 화장실 또 잘 먹겠다.
눈은 고모를 보면서. 별별 관심이 다 많어. 고모 보고 휴대폰 봤다가.
아이, 이뻐.
<laughs> 뭐 집어 먹으려고? 막 바닥에 좀 집어 먹.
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잖아. <laughs>
달달하네요. 어, 줄게. 아. 아이, 시원해. 야, 진짜 잘 먹는다. 벌써 반이나 먹었네. 야, 또 책 봐야 돼, 이제. 책이야. 바빠요, 우리 지금. 보여줘, 책? 뭐야, 이거? 개굴, 개굴, 개구리, 개구리, 개구리. 개굴, 개굴, 개구리, 노래를 한다. 아들, 손자, 며느리 다 모여서. 이거는? 찍찍찍찍찍찍찍. 어? 아기 생쥐가 말을 하네요. 찍찍찍찍찍찍찍찍찍. 이거는? 잭잭, 잭잭, 잭잭. 새. 비둘기다, 이거. 이거는? 코끼리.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손이래. 과자를 주면은 코로 맞지요. <laughs>